안녕하세요, 해강호조입니다. 자, 카카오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네이버까지 포함해서요, 네카오 같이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하루 좀 쉬었죠. 건너뛰었는데요. 자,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차트가 우리 네이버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그냥 계속 제자리 뛰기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더 꼼꼼하게 좀 더 하루하루 앞날을 이제 얘기하는 과정에서 이거는 이도 저도 아니고, 그쵸? <laughs> 투자 여러분들이 조금 답답한 상황들이 우리 카카오에서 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당장이라도 막 치고 날렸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우리 마음처럼 카카오가 가주지 않는 걸 억지로 할 수는 없으니까요. 이렇게 막 치고 나갔으면 너무 좋은데, 그쵸? 여기가 또 중장기 이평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격들을 일단은 넘어가는 게 일단 상당히 중요하고, 여기 또 추세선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예, 앞에서 계속 저항 걸렸다가 떨어진 선이라서 여기를 이렇게 돌파 안착하는 과정들이 상당히 좀 중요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예, 네이버라고 해서 더 지금 막 많이 날라갔다, 바닥치고 막 급등했다, 이건 아니에요. 우리가 기대했었던 주총은 카카오는 이제 내일이니까 내일 한번 더 기대를 해봐야 되는 입장이니까, 우리 카카오는 내일 주총 이후에 어떤 소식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게 오후 늦게나 또는 저녁에 또는 그 다음날 이슈 기사화되면서 내일 목요일뿐만 아니라 금요일까지도 좋은 모습들이 이어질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열어놓고 볼 거니까요. 좀 더 힘내시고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가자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그래도 그 속에서 좋은 점을 찾자면 앞에서도 제가 그들이 컴백했다라고 <laughs> 얘기를 드리면서 네이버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말씀드렸는데, 바로 요거죠. 그동안에 주가가 주르륵 그냥 흘러내릴 때 결국은 기관들 세력들이 좀 많이 이렇게 던졌었는데, 최근 들어서 어쨌든 기관들이 좀 이렇게 순매수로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쵸? 외국인들은 좀 들쑥날쑥하죠. 예, 꼭 요즘 날씨같이, 그쵸? 예, 따뜻했다, 추웠다, 그쵸? 아침 저녁으로 좀 환절기, 이럴 때 우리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카카오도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네. 그런데 이제 개인들은 매도세로 이렇게 자꾸 빠져나가고 있고, 우리 기관들은 이렇게 그래도 좀 사들이고 있다. 답답하겠죠. 어떤 게 답답할까요? 저는 항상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심리적인 부분들을 많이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심리적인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내가 이거 매수해? 매도해? 응?
Buy and sell 이 과정에서 투자자분들이 결국은 이 손가락 버튼 누르는 건 본인들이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 과정에서 이 심리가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거든요. 이 심리를 못 견뎌서 팔거나 또는 아 이거 추격 매수, 남들 다 사고 막 주가 날아갈 것 같으니까 막 추격 매수하다가 이거 고점에서 물리거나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거 지금 개인의 매도 심리는 어떤 부분으로 작용할까요? 카카오보다 더 잘 가는 주식들이 지금 옆에 보이잖아. 그쵸? 카카오보다 지금 더 잘 가, 아유, 얘가 아니고, 그쵸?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막 더 날아갈 것처럼 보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지금 당장으로서는 우리 그 카카오나 네이버 말고도 다른 주식들이 눈에 보이는 주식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우리 카카오에 대해서 좀 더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우리가 흥분해가지고 다른 주식들을 막 이렇게 갈아타버리면 순식간에 우리 카카오가 올라갈 것을 내가 뒤늦게 바라만 봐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져요. 오늘 에코프로가 좀 급등 나왔는데, 네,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주식들이 다른 쪽에서 자꾸 들고 뛰고 하니까 이 카카오 이렇게 안 가는데 카카오 그냥 아우 팔어 말어 팔어 말어 하다 보면 팔게 돼 있어요. <laughs> 투자자분들, 이게 원래 사람의 심리예요. 아 팔까 말까, 아 저거 살까 말까 하다 보면 아유 그냥 저거 사야지 하고 그냥 팔게 돼 있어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라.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추세가 우하향에 있고 여기 하단 영역이 지금 탄탄하게 지지를 보고 있는데 삼각 수렴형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죠. 예, 여기에서 아래로만 더 언더로 내려가지만 않으면 됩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카카오는 이렇게 기술적 분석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내일 주총이 있어요. 그래서 내일 주총에서 좋은 호재들 얘기, 네, 뭐 배당 확대라든가 뭐 주주 환원 정책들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이런 얘기 좀 빵빵빵 좀 터져줬으면 좋겠어. 네, 그렇게 해주길. 네, 김범수 의장이 좀 해줘야죠. 왜냐면 그동안에 주가 이렇게 박살 내놓고 이제 좀 올라왔는데 주가 좀 지지부진 하잖아요. 그럼 한마디씩 좀 해주지. 그치? 해줘야지 이제는. 그거 좀 기대 한번 해볼게요. 네이버로 가겠습니다. 네이버는요. 정말 이거 주총 딱 끝났는데도 뭐 그냥 별반 그 움직임도 없고 진짜 속 터지죠. 그쵸? 예. 조금 더 힘내시죠. 우리 네이버도 힘을 많이 내야 됩니다. 그쵸? 예, 18만원까지는 거의 다 거진 다 내려온 상황에서 어쨌든 이렇게 돌려놓고 있고요. 앞에서 우리 18만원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두 번 얘기 안 할게요. 여기 지지와 저항대에 여러 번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그 18만원대까지 가격이 다 왔기 때문에 이제는 내려와 봐야 뭐 몇 퍼센트 안 내려오니까 지금부터는 언제든지 이렇게 빨리빨리 돌려 세울 수 있다는 얘기 했잖아요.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고 5이평 돌파됐고, 그러면 요거 기준 조건이 매수 조건이다 라는 얘기까지 들어갔어요. 최근에 이제 우리 그 유료로 이제 들어오신 분들, 회원 가입하신 분들 보면 네이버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 꽤 있더라고요. 한 3분 정도 제가 봤는데, 우리 그분들이 여기서 타점에서 잘 잡았더라고. 네. 물론 이제 다른 가격에서 이제 사셨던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지금에서 우리 네이버가 마찬가지죠. 결국은 이제 수급에서 변화를 찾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수급에서 지금 변화가 생기잖아. 수급에서. 이제 여기 이제 투신하고 투자신탁, 사모펀드 좀 들어와 줘야지 이제. 아, 이거 노랑머리 이거 좀 들어와 줘야죠. 아, 이 노랑머리 이거 진짜 뭐 점심을 잘못 먹나 저녁을 잘못 먹나. <laughs> 그쵸? 와, 왜 이렇게 파라 제끼는 거야. 그쵸? 예, 좀 들어와 줘야 됩니다. 진짜 이거 노랑머리. 이게 같이 들어와 주면 돼요. 그러면 반드시 개인은 제가 매도 매물을 내놓는다 그랬죠? 매도 매물 쌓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얘기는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왜냐면 우리 네이버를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물타기 하신 분들, 뭐 또는 신규 매수했다가 물렸던 분들 다 마찬가지예요. 이 가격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 아, 나 모르겠다, 지쳤다, 이제 네이버 못 들고 있겠다라고 여기에서 막 터는 분들이 나오거든. 그러면 매도 매물이 계속 쌓이기 마련이에요. 그러면 세력들은 그거를, 예, 주섬주섬 담아 올린다. 아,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 이거는 250일, 1년짜리예요. 1년짜리. 최근 1년짜리 주가예요. 예, 최근 1년짜리 주가인데 여기 한번 보시죠. 이렇게 쭉 이렇게 흘러내릴 때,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이런 그림들인데, 기관들은 앞에서 내려왔을 때는 요 내려오는 과정에서 그래도 쭉 이렇게 누적 순매수를 유지했었는데, 여기 쭉 내려올 때는 내다 던졌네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주도를 우리가 네이버가 했던 얘기잖아요. 그리고 여기 외국인들이 주도했던 얘기죠. 반대로 여기는 누가 잔뜩 샀단 얘기야? 개인들이 잔뜩 샀단 얘기잖아요. 이거 개인 투자자 수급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최근 들어서 이거 쭉 내려올 때 이거 개인들이 쭉 다 담았던 얘기니까, 그리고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다 팔았던 얘기니까, 그럼 반대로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좀 사주면 올라갈 때 본전 매도 심리 또는 약수익 또는 약손실 매도 심리는 누구한테 작용되겠어요? 개인한테 당연히 작용이 되겠죠. 네, 심리적으로 압력을 받는 거야. 아우, 이제 본전 왔는데? 약손실 왔는데? 뭐 또는 약수익 넘어왔는데?
팔고 싶은 매도 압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거를 결국은 세력들이 주섬주섬 다 담아 올릴 거다. 이 기본적으로 그래요. 그런데다가 네이버는 잡주가 아니라 또 시총 상위 주식이니까 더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심리들 좀 잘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매매 비중 조절을 잘해야 되겠죠? 내가 아무리 네이버라는 주식이 많이 빠져가지고 그래 네이버가 뭐 망하겠어? 우리 대표적인 포털 사이트인데, 그쵸? 그러니까 뭐 망하지는 않을 건데 이커머스 시장도 크고, 그쵸? 다 괜찮은데 주가가 미친 듯이 빠져 있으니까 돌아버리겠네 진짜. 이런 상황인데 여기서 내가 비중 조절 잘해가지고 잘 나눠서 사고 타점만 잘 잡으면 평단가 잘 낮추고 조금 시간 싸움 해주면 분명히 좋은 수익들 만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시간 싸움 잘못하거나 아니면 타점 잘못 잡고 내가 물려버리면 모든 게 꽝돼. 예, 그냥 시간만 허비하고 허송세월 보내고, 예. 결국은 본전 왔다가 또 빠지는 경우들이 발생되잖아요. 이런 경험들을 몇 번 하잖아요. 아, 이거 본전에서 팔았어야 되는데, 이런 상황들이 자꾸 빈번해지잖아. 그러면 진짜 본전하면 또 팔어. 그때는 파는데 또 그 주식은 또 올라가. 이런 경험들 정말 많이 하셨을 거야, <laughs> 투자 여러분들. 진짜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우리 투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린 거는요, 그런 상황들이 안 벌어지려면 최대한 싸게 사겠다라는 노력을 해야 돼. 이렇게 자꾸 올라갈 때 내가 사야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떻게든 많이 빠진 주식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타이밍들을 자꾸 골라야지 라는 생각을 하세요. 그 큰 틀에서 제가 오늘 하나 더 짚어드릴 때, 우리 저기 그 카카오 우리 주주분들 제가 전에 설명 많이 드렸었던 건데, 이거 큰 틀에서 60 추세선. 우리 이평선들은 다 선이 그어져 있잖아. 다른 거 뭐 긋지도 말고 다 지워도 돼요, 투자자분들. 아니. 보조지표 이런 거 말이야. 그런 것들은 다 없애도 되는데 가격 이평선들은 그어 놓으세요. 뭐 5, 10, 20 뭐 요 정도는 그어 놓으세요. 62평하고. 예, 이거 기본적으로 올라가 있는 선이니까. 그러면 62평이 가장 큰 틀에서는 중장기 추세선이에요. 추세선 3개월짜리. 예. 그러니까 이 선을 가지고 넘어가서 안착해서 추세가 넘어가느냐, 그럼 얘는 한 3, 4개월 정도는 올라갈 수 있나 라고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이거 계속 와서 부딪혔다 2, 3개월 하락했다가 부딪혔다 또 2, 3개월 하락했다가 부딪혔다가, 이건 더 많이 빠졌네. 또 부딪혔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2, 3개월 빠졌다가 또 2, 3개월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출렁출렁거리잖아요. 그럼 이거 올라올 때 그러면 앞으로 2, 3개월 올라갈 수 있나 라고 우리가 전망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하고 반대로 보면 되니까.
그럼 내가 아무리 주식을 잘 몰라도 좀 이런 큰 주식 틀에서 바닥에서 그러면 60일 추세선을 거꾸로 보고, 자, 요거 추세 돌릴게요. 이해하기 좋게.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바닥에서 60일 추세선 돌려세우고 이렇게 이렇게 바둥바둥바둥 올라오는 주식 없나? 요런 것들 투자 여러분들 고르셔야 돼. 픽을 이런 걸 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네? 그리고 요렇게 올라가는 종목들 중에서도 이제 시장에서 좀 인기 있는 애들, 뭐 반도체라든가 게임이라든가 또는 뭐 제약바이오라든가, 이쪽에서 고르셔야 돼. 2차 전지나 저기 엄한 데 가가지고 이상한 종목들, 뭐 저기 쬐까는 종목들, 이거 엄청 싼데? 요런 거 고르지 마세요. 네. 뭐 몇천 원짜리, 뭐 10,000원짜리도 다 똑같아. 시총 보실 줄 아셔야 돼요, 투자 여러분들. 어떤 주식은 10,000원짜리가 안 되지만 시총이 엄청 큰 회사가 있어요. 또 어떤 종목은 막 10만원짜리, 20만원짜리인데 시총은 생각보다 좀 작은데? 이런 주식이 있어. 그걸 볼 줄 아셔야 돼. 요 그냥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액면 이 가격을 보지 말고 시총을 볼 줄 아셔야 돼요, 투자 여러분들. 그 어떤 주식이지? 제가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자동차 부품 주식들 가운데 대부분 저평가인데 그 주식들 가운데, 제가 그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투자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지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주식이 8,000원인지 7,000원인지 제가 지금 안 본 지는 꽤 오래됐는데 단가가 그래요. 그런데 시총은 엄청 커, 투자 여러분들. 그러면 그 주식이 7,000원, 8,000원짜리가 뭐 막 15,000원, 20,000원 간다? 그럼 시총 규모가 엄청 커지는 거야. 그러려면 그 주식은 그냥 7,000원, 8,000원, 와 이거 엄청 싸다라고 해서 투자하면 안 돼. 그럼 수익이 안 나. 이거 제가 나중에 이거 제가 필히 확인해가지고 꼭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주식을 좀 골라보셔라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이런 것도 하나의 공부니까 꼭 도움 되도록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 네이버 어쨌든 지금 이런 그림들에서 추가적인 상승, 반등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